네.
제가 프로암을 가도 아마추어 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많이 물어보세요. 이제 뭐 샷은 내가 연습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다지만 그린 주변에서의 어프로치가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제 그때 제가 항상 드리는 팁이 하나 있는데, 그게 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보면은 물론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오른손이 개입이 돼서 찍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만 뒤에 맞으면 이렇게 철퍼덕하는 뒷땅이 나오고, 조금만 앞에 맞으면 완전 top ball이 나는 경우가 많이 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린 주변 한 20m, 25m 이내는 최대한 쓸어쳐라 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 쓸어친다는 개념이 약간 퍼터한다는 느낌으로 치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공이 있으면 공 밑에 1,000원짜리 얇은 지폐가 한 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지폐만 떠낸다는 느낌으로 쓸어쳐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
그러다 보면은 내가 조금 뒷땅이 나도 내지는 조금 top ball이 나도 이렇게 큰 미스가 안 나와요. 근데 내가 찍어치다 보면은 조금만 뒤에 맞거나 조금만 앞에 맞아도 이게 실수의 갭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음.
그래서 쓸어쳐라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쓸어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쉽게 얘기하면은 왜 아마추어 분들한테 띄우는 어프로치보다 굴리는 어프로치가 더 쉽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 이유가 띄워치게 되면은 이 선수들처럼 정확한 스핀 양이 있지 않으면 아마추어 분들은 스핀이 먹었다 안 먹었다 하기 때문에 이 갭 차이가 굉장히 커져요. 근데 이게 쓸어쳐서 굴리게 되면은 이게 스핀 양이 없다 보니까 이 굴러가는 정도가 좀 일정하기 때문에 더 쉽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 주변은 쓸어쳐야지 적정한 이 스핀 양도 항상 일정하고 더 거리를 맞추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쓸어친다는 개념이 약간 빗자루를 땅에 쓸듯이 밑에 바운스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잔디를 쓴다는 느낌으로 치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땅에 채가 박히면 안 돼요.
음.
네.
빗자루 쓸듯이.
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팁을 항상 아마추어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가르쳐 드리는 것 같아요. 그냥 쉽게 말하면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바닥에 두고 그 지폐만 떠낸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거죠.
음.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빠랑 전지훈련을 가면은 10m부터 70m까지 꽃가를 10m 간격으로 세워놓고 그 거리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게 자랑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감이 저는 좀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윙 크기로 항상 그 거리를 결정했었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 50m, 70m 거리 어떻게 맞춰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솔직히 아마추어 분들은 저희처럼 연습량이 많지도 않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 50m 스윙 하나만 외우는 거예요. 네, 50m 아니면 60m, 내가 자신 있는 거리 하나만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위치가 우리가 웨지를 치면은 중앙에서 살짝 우측에 놓고 치잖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60m는 딱 반스윙이다 하면은 50m가 나오면 공위치를 한 반 개 정도 왼발에 옮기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똑같이 60m를 치는 거죠. 그러면 내가 공을 반 개 정도 왼발에 옮겼기 때문에 헤드 페이스가 살짝 뉘어서 맞게 돼요.
네, 그쵸.
그러면 내가 60m를 쳐도 한 50m에서 55m 거리가 덜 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60m 하나만 외워놓으면 내가 65m를 쳐야 된다, 70m를 쳐야 된다 하면은 약간 오른발에 놓고 치면은 조금 더 가고, 좀 덜 쳐야 된다면 조금 왼발에 놓고 치면은 좀 거리가 덜 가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딱 한 거리만 자신 있는 걸 외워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진짜 꿀팁이네요.
네, 유용해요. 뭐 이게 응용을 하는 거예요. 내가 50m 앞인이야. 근데 조금 세워야 돼 하면은 약간 왼발에 놓고 60m 크기로 치면은 공이 조금 뜨면서 55m, 50m 가는 거죠. 완전 꿀팁. 대신 이게 중요한 게 꼭 한 거리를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일정하게 그 크기를 칠 줄 알아야 이게 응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꼭 무조건 내가 자신 있는 한 거리는 외워라.
네.